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시스템의 제이제이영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데스크 히터 스탠드입니다. 제가 이름 지은 겁니다. 이 제품은 뭐냐면 제가 이천십칠 년도쯤인가 십팔 년도쯤인가 여름에 갑자기 겨울에 뭐가 할 만한 아이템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알리바바에서 우연히 찾은 아이템이에요. 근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은 런칭은 안 했습니다. 런칭을 안 한 이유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런 저희가 이렇게 알리바바나 제가 아니면은 다른 사이트나 이런 데 찾아봤을 때 괜찮은 아이템들이 있으면 제품을 뭐 샘플을 신청하든지 뭐 사양을 보고 여러 가지 확인을 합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 체크하는 사항이 있어요. 그 체크하는 사항을 제가 우선 설명을 몇 가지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질문을 했을 때 답이 잘 이루어지는지, 그러니까 업체 선정을 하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업 담당자 근무 연수하고 여기 전문 엔지니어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은 뭐 중요한 부분이니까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직접 설계하고 제조까지 하는지, 그리고 회사 설립 연도가 어디며 위치가 어딘지, 이렇게 대략 뭐 체크를 합니다. 이 체크하는 이유가 뭐 대충 얘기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뭐 질문 답이 잘 이루어지는 거는 당연히 제품 문의를 했는데 답이 안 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영업 담당자가 얼마나 아, 능숙하게 잘 대처를 하는지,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업무 진행이나 이런 것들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근무 연수하고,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 스펙, 사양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엔지니어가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품이 엔지니어가 당연히 있으면은 대부분 보통 업체들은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제조까지 지금 직접 합니다. 근데 통상 지금 제가 한두 군데, 뭐 몇 군데 몇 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직접 가서 보면 설계, 엔지니어링을 다 하는데 제품은 외주를 주는 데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그 외주 주는 업체가 이 제품을 만드는 공장의 주, 주 생산 품목들이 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뭐 곁들이로 생산을 하게 되면 생산이나 일정 조율하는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저희가 아, 제품 샘플을 진행하는데 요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우선 제품 뭐 샘플 신청하는데 관련된 내용들로 조금 얘기를 했는데, 우선 오늘 설명을 드릴 건 저 데스크 히터 스탠드입니다. 우선 제품 외관을 쭉 보시면은 지금 뭐 간단하게 돼 있어요. 딱 보, 보시더라도 스탠드, 스탠드죠 그냥. 근데 뭐 특별히 장점이라고 할 건 없고 굉장히 심플해요. 근데 저기 앞에 보시면은 까만색 부분, 까만색 부분에서 여기 이 부분에서 히팅이 됩니다. 히팅이 되는데 뒤에는 팬이 이쪽 팬이 이쪽 부분에 달려 있고요. 이게 피티씨로 가열을 하는 방식이라서 공기가 건조가 안 되고, 아, 습기, 어, 습기를 날려버리지 않고 공기 자체만 건조시키는 방식이라서 어, 괜찮, 뭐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리고 순간 가열이 빨리 돼요. 일반 히터처럼 태우는 게 아니라 세라믹 히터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음, 세라믹 히터네, 세라믹 히터. 세라믹 히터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제품 뭐 화재나 이런 염려가 거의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간단하게 수납 공간들 이렇게 있고, 아, 이 거치대가 소리가 나네요. 이거 거치대 이거 싸구려 사가지고 거치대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이 이 표시등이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여기 얼음을 갖다 가져왔거든요. 얼음이 얼마나 빨리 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소리 나죠? 이게 강으로, 강, 강으로 했을 때 소리거든요. 아, 여기가 얼음이 가까이 안, 안, 안 보이네요. 보시면은 굉장히 빨리 녹아요. 금방 녹기 시작하죠. 근데 이게 강으로 했을 때는 소음이 조금 커가지고 얼음이 녹는 속도 보이시죠? 팬 돌아간 소리입니다. 일 단으로 줄여볼게요. 일 단으로 줄이면 요 정도 소리. 그래도 열은 굉장히 강해요. 이게 지금 여기 일 단임에도 불구하고 손을 여기 전, 여기까지 지금 다 나오거든요. 전체가 다 나옵니다. 여기. 여기, 여기까지 나오네요. 여기까지. 여기는 안 나오고요. 여기는 안 나오는 부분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요 부분서부터 여기까지 나옵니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손을 가까이 대면 굉장히 뜨거워요. 피티씨 방식이라서, 아, 세라믹 그 히터 방식이라서.
간단하게 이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지금 뭐 장단점을 뽑아보면 우선 지금 간결한 온오프 방식, 그리고 빠른 발열, 어, 세라믹 히터 방식이라서 뭐 그런 방식과, 그리고 약간의 이런 수납 공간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위에 모니터도 올려놓을 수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생각보다 튼튼하고, 나중에 뭐 키보드를, 제가 키보드 꺼내는 이유가 키보드를 여기다 넣어서 수납 보관할 수가 있어요. 이게 기기식 키보드 단수가 높은 건데, 그러니까 높이가 높은 건데 충분히 들어가요. 사이즈도 기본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되어 있습니다. 히터를 끄고, 그리고 히팅이 된다는 거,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이게 강으로 하면 좀 전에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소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품을 소싱을 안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안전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인증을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 전기 에이씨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뭐 콘센트는 저기 나중에 이 까만색 돼지코를 끼워놨는데 이거는 나중에 바꾸면 되는 건데, 전기안전 인증을 받게 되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대략 뭐 한 삼백만 원 이상 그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머가 없는 거, 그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가 없어요. 유에스비 포트 허브나 이런 게 있으면은 좋을 텐데, 아니 굳이 뭐 공간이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한데 안 만들었어요. 아니 요 부분에도 만들어도 되는데 안 만들었고, 그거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고, 요게 저희가 샘플 받을 당시에 스피커가 여기 달려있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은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아예 샘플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은 일반 뜨거운 바람은 나오는데 여름 되면은 덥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반 바람이 선풍기, 뭐 선풍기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바람이 솔솔솔 불으면은 요 키보드 자판을 치면서 손에 땀이나 몸에 간단한 뭐 열기 이런 쪽은 이렇게 시원하게 해줄 수가 있는데, 이 히터를 끌 수가 없어요. 그냥 히터를 켜거나 일 단과 이 단 강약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제품의 효율, 이 왜 이렇게 했는지 그 <laughs> 개발자가 좀 이해가 안 가게 그렇게 만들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뭐 우리가 이 제품에 대해서 이거 감 나와라 콩 나와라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금액적인 이 기구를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제가 샘플로 받아놓고 제 발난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무실에서 발밑에 놓고 있으면 발이 따뜻해지고 좋아요. 현재 그런 용도로 사이, 사용하고 있고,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이 제품을 공장 쪽에 다시 컨택을 해가지고 일반 바람도 나오고 그 유에스비 포트 여기 두 개, 세 개 이쪽 부분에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 주면 딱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능한지 안 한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뭐 해볼 생각이에요. 우선 <clears throat> 오늘 짧게 아, 제품 데스크 히터 스탠드 제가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다음에는 어떤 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재미있는 아이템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간결하고 심플하게 제품에 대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이시스템의 제이제이 영이입니다.